반갑습니다. Simsim Sanbang이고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구일 매일매일 좋은 습관 만들기 쉰한 번째 날입니다. 매일 책을 읽고 유튜브에 기록하기 백 일 습관 도전하는 중이고요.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은 김상운 작가님의 마음을 비우면 얻어지는 것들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제이 장 육신에 대한 집착 텅 비우기 읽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년 이상 음식과 물 없이 살았다고 주장해온 인도의 요기 프랄라드 자니의 모습이다. 인도 과학자들과 의사들은 그를 의심하며 병원에 입원시킨 뒤 병실과 복도에 여러 대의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고 스물네 시간 내내 철저히 감시하기 시작했다. 정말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고 살 수 있는지 실험해 보기로 했다. 이에 하버드 의대의 마이클 반 루옌 교수가 위험성을 경고했다. 보름간 물도 안 마시고 버티는 건 불가능하다. 심장마비나 신장 이상으로 사망할 것이다. 라고. 인도의 요기는 정말 사망하고 말았을까? 드디어 십오 일이 지난 뒤 요기의 건강을 검진해 보았다. 아무 이상도 없었다. 심장도 신장도 혈액도 모두 정상이었다. 오히려 보통 사람들보다 더 건강했다. 두뇌를 촬영해 보니 이십오 세 청년의 두뇌처럼 생생하고 맑았다. 그는 도대체 어떻게 생존하는 걸까? 나는 명상하면서 사랑 가득한 생명 에너지를 들이마십니다. 그러니 음식이 필요 없지요. 라고 그는 말했다.
사람이 몸으로만 조립된 존재라면 이런 이야기는 도저히 불가능하다. 하지만 생명력을 가진 뭔가 신비한 존재가 몸속에 따로 들어있다면 그럼 가능한 일이다. 그렇다면 몸속에 따로 들어있는 게 뭘까? 먼저 사람은 정말 몸으로만 조립된 존재인지부터 짚어보자. 당신이 진리를 찾아 여행을 떠난다고 상상해보자. 길을 묻고 물어 드디어 히말라야 산중의 한 바위 동굴에 이른다. 큼지막한 돌멩이를 들어 문을 두드리니 은은한 목소리가 흘러나온다. 누구신지요? 저는 아무개라고 합니다. 이름이 당신입니까? 첫마디부터 범상치 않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본다. 이름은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다. 또 이름이 없다고 해서 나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다. 문을 열어 주십시오. 제가 누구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몸뚱이가 당신입니까? 잠시 몸뚱이를 바라보며 생각해본다. 팔이 나인가? 아니다. 팔이 없는 사람도 있지 않은가? 양팔이 없어도 나는 존재한다. 그러면 다리가 나인가? 역시 아니다. 다리가 없는 사람도 있다. 그러면 심장이 나인가? 역시 아니다. 인공 심장을 이식받아도 나는 나다. 그러면 두뇌가 나인가? 역시 아니다. 두뇌가 반쪽인 사람도 있다. 두뇌가 나라면 반쪽 두뇌를 가진 사람은 반쪽짜리 인간이란 말인가? 또 죽어가는 사람이 두뇌만 떼어내 유리관 속에 보관해두면 그게 바로 그인가? 두뇌만 영원히 보관해두면 나는 영원히 사는가? 아니다. 몸뚱이의 어느 부분도 진정한 나는 아니다. 그래서 당신은 응급결에 이렇게 대답한다. 저는 제 몸뚱이 전체입니다.
정말 그런가요? 나가 아닌 것들을 조립해 놓는다고 나가 되나요? 듣고 보니 그렇다. 팔, 다리, 심장, 두뇌. 몸의 어느 부분도 각기 따로 떼어놓고 보면 분명히 나가 아니다. 나가 아닌 것들을 조립해 놓는다고 나가 될 리 없다. 도대체 나는 누구인가? 동굴 속의 목소리가 다시 말한다. 당신의 몸뚱이에서 당신이 나가 아니라고 했던 것들을 하나씩 떼어내 보세요. 팔, 다리, 심장, 두뇌 다 떼어내 보세요. 무엇이 남나요? 이게 어찌된 일인가? 나는 텅 비어있지 않은가? 당신이 철석같이 나라고 믿었던 육신이 알고 보니 허상이 아닌가? 육신이 허상이라면 나는 빈 쭉정이란 말인가? 만일 빈 쭉정이가 아니라면 텅 빈 내 몸뚱이를 채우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칠십 년 이상 음식 없이 살아왔다는 인도의 요기는 사랑이 가득한 생명 에너지를 마신다고 했다. 그게 정말 가능한 일일까? 똑같은 꽃나무 A와 B가 있다. 두 꽃나무에 각기 똑같은 양의 거름을 준다. 하지만 A에게는 거름과 함께 사랑을 듬뿍 줘본다. 매일 사랑해, 잘 잤니, 예쁘다 등의 사랑이 담긴 말을 해주는 것이다. 반면 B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둔다. 한 달 후에 두 꽃나무는 어떻게 달라졌을까? 짐작한 대로다. 꽃나무 A는 키도 커지고 꽃봉오리를 맺었다. 하지만 꽃나무 B는 키도 작고 꽃망울도 터트리지 못했다. 물질적인 영양분만 섭취하고 자란 꽃나무보다 사랑도 함께 느끼며 자란 꽃나무가 더 잘 자란 것이다.
그러면 영양분을 아예 완전히 끊어버리면 어떨까? 사랑만으로 생존할 수 있을까? 스위스의 자연요법 연구가인 알프레드 보겔 박사는 ip사귀 두 개를 따서 실험 보조원에게 건네주며 말했다. 이 두 ip사귀를 집으로 가져가게. 그리고 한 ip사귀에게는 애정을 듬뿍 주고 사랑스러운 말도 해주고 노래도 불러주게. 다른 ip사귀에겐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게. 하지만 어느 ip사귀든 건드리거나 물을 주면 안 된다네. 한 달이 지난 뒤 박사는 실험 보조원의 집을 찾아가 두 ip사귀를 비교해 보았다. 무관심 속에 방치된 ip사귀는 말라서 썩어가고 있었다. 반면 사랑이 담긴 말과 노래를 들으며 지낸 다른 ip사귀는 여전히 싱싱했다. 그리고 한 달이 더 지났다. 방치된 ip사귀는 완전히 죽어버렸다. 그러나 사랑을 받은 다른 ip사귀는 여전히 살아있었다. 놀라운 일이다. 영양분이 완전히 끊어져도 사랑만으로 생존할 수 있는 것이다. 사랑만으로 생존하는 뭔가가 ip사귀 속에 존재하는 게 틀림없다. 대체 무엇일까? 그 정체를 알아보기 위해 ip사귀의 상단을 잘라내어 보자. 잘라낸 부분은 흙으로 돌아간다. 하지만 키를리안 카메라로 찍어보면 잘린 부분에 여전히 선명한 에너지장이 남아있는 게 뚜렷하게 보인다. 이 에너지장은 일정한 형체를 가지고 있다. 단순화해 말하면 이것이 ip사귀의 영체이다. 만물의 영체는 모두 사랑 덩어리이다. 음식이 아닌 사랑을 양식으로 하는 존재이다. 사랑을 받은 ip사귀가 오래 생존할 수 있는 것도 그 때문이다. ip사귀가 두 가지 신체로 이루어져 있는 것처럼 사람도 크게 보면 역시 두 가지 신체로 나뉜다. 하나는 물질적 신체인 육신, 음식으로만 살아간다. 다른 하나는 정신적인 신체인 영체. 영체는 우리 몸에 들어있는 영혼이다. 영체는 사랑으로 살아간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육신만이 우리의 모든 것인 줄 알고 산다. 하지만 육신은 껍데기이다. 수명을 다하면 사라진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이 사흘 이내에 아주 고약한 냄새를 풍기는 물질로 분해되기 때문이다. 분해되기 전 이 육신의 값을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까? 일리노이 의과대학의 해부학 교수인 해리 몬슨 박사에 따르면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인 사람의 육신을 분리하면 우선 비누 일곱 개 정도의 지방 덩어리가 나온다고 한다. 또 석회 십이 킬로그램, 성냥 이천이백 개비 분량의 인, 길이 이 점 오 센티미터의 못에 해당하는 철, 한 숟가락 분량의 유황, 비철금속 삼십 그램 등도 나온다. 이 물질들을 돈으로 치면 대략 육천 원어치에 불과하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물질들은 더욱 단순한 물질로 분해된다. 결국 한 줌의 흙으로 변해 대지에서 빌려왔던 모든 물질을 고스란히 되돌려준다. 돈으로 따지면 단 한 푼어치도 안 된다. <clears throat> 돈으로 따지면 단 한 푼어치도 안 된다. 이렇게 끝나는 게 다일까? 단 한 푼어치의 값도 안 되는 흙 한 줌이 나의 모든 것인가? 그렇지 않다. 육신은 일시적인 겉모습에 불과하다. 참 생명은 영체에 있다. 육신은 음식을 못 먹으면 죽지만 영체는 음식을 안 먹어도 영원히 생존하는 사랑의 덩어리이기 때문이다. 사랑으로부터 지능, 생명, 에너지 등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이 흘러나온다. 모든 생물의 몸속에는 커다란 사랑 덩어리가 들어있다. 누구든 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다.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마음이 닫혀있는 졸업을 앞둔 학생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다. 감사의 편지를 써보도록 한 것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감사의 편지를 쓰되 다음 세 가지를 꼭 넣어서 써보세요. 첫째, 그 사람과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을 묘사할 것. 둘째, 그 사람과 가장 슬펐던 순간들을 묘사할 것. 세 번째, 한 시간 후 그가 세상을 떠난다면 가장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 시간이 지나고 편지 쓰기를 마친 후 편지를 읽어달라고 했다. 한 여학생이 머뭇거리면서 편지를 읽어나갔다. 울먹거리며 편지를 읽기 시작한 여학생은 마침내 엉엉 울기 시작했다. 다른 학생들도 눈가를 훔쳤다. 학생들의 편지는 제각기 사연이 달랐다. 하지만 모두가 깊은 사랑을 느끼는 순간 마치 몸속에 등불을 켠 듯 어둡던 얼굴들이 일시에 환하게 밝아졌다. 그러면서 벅찬 감정을 느꼈다. 우리 몸속에 사랑으로 점화되는 영체가 들어있기 때문이다. 네, 오늘은 김상운 작가님의 마음을 비우면 얻어지는 것들 제이 장 육신에 대한 집착 텅 비우기 일부 들려드렸고요. 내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정으로 온 마음을 다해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받고 사랑으로 가득 채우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